창세기 3회 1장 1절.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미방송입니다. 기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글 제목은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옵니다. 어디로 내려오는 것일까요? 저는 솔직히 모릅니다. 요한이 새 땅과 새 하늘을 보았다고 했고 처음 땅과 바다, 하늘은 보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구가 아닌 새로운 별, 지구처럼 사람이 살 수 있는 새 땅을 창조하시고 그곳에 새 예루살렘 성을 안착하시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왜 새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일까요? 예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처소를 예비하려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처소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언약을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곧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왜 제자들에게 이런 약속을 하신 것이고 약속을 지키신 것일까요? 사람은 너무도 완악하여 짐승의 피로 죄를 대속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신 것이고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타락해가는 유다 민족에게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을 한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우상숭배에 빠져버린 유다 지도자들과 백성들 너무도 완악해져 있었습니다. 이사야의 외침은 오히려 비웃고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예루살렘 성은 결코 무너지지 않고 망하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동조하며 점점 더 하나님은 멀리했습니다. 결국 이사야 선지자는 이 백성은 너무도 완악하여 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끌어갈 수도 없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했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징계를 받을 것이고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한 것입니다. 이사야가 말하는 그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가입니다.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의 제물이 되어주실 것임을 예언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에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제물이 되신 후 부활하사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고 천국 백성이 <clears throat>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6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고 말씀합니다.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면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되기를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복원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야 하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로 예루살렘 성이 복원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까요? 사회에 계속됩니다. 구독 신청, 공유로 응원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3회 방송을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새로운 것을 알게 됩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열심히 방송할 수 있도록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사 많은 영혼의 주님을 영접하고 생명책에 기록되어 천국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많은 사람이 지옥 가고 있지만 죄를 모르게 먹고 마시며 즐기고 있습니다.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